삶은 매일 선택의 연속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무슨 옷을 입지? 또 뭘 먹지? 오늘 아침에는? 오늘은 어디로 가야 하지? 이런 사소한 선택들이 하루를 만들어갑니다. 근데 조금 더 중요한 선택들이 있는데요. 어떤 잡을 선택해야 되지? 나의 삶을 누구와 나누지? 나는 어떤 가치를 붙들고 살아가야 되지? 나는 내 삶을, 나의 에너지를 어디에 투자하며 살아야 하지? 이런 이제 선택들은 우리의 삶 전체 흐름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선택들입니다. 이런 중요한 선택들을 앞두고 우리를 한번 좀 돌아보면은요, 하나님께 얼마나 진지하게 기도하면서 그런 선택들을 해왔는가 한번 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내린 그 선택은 삶의 실제적인 결과를 낳기 때문에 쉽게 그 선택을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선택 앞에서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 우리 본능은 내가 원하는 것 선택하고 싶잖아요. 내 감정도 내 감정이 가는 대로만 선택하고 싶고, 그럴 때 내가 원하는 선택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는 선택이 무엇인지를 묻는 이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은 초대교회가 아주 중요한 선택을 마주하고 있는 그런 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 12명의 제자들이 있었는데 한 명이 빠져버렸어요. 가룟 유다가 배반하고 떠나면서 한 명이 빠졌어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지, 또 제자들은 어떻게 그 상황에서 하나님 뜻을 알게 되었는지, 그 제자들이 내린 이 결정의 과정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그 원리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질문을 제기하면서 이 질문과 함께 오늘 말씀을 이렇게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인생의 중요한 결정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인생의 중요한 그 결정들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 뜻을 하나님께 좀 맡겨드려야 돼요. 내 뜻을 킵을 하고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분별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내 뜻을 하나님께 맡길 것인가? 먼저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말씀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다락방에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그곳에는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 그리고 뭐 다른 제자들, 예수님의 형제인 제자들도 있고 또 예수님을 오랫동안 따라다녔던 그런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자, 거기 모인 사람들은 각자 성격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 달랐어요. 그런데 같은 게 하나 있었어요. 거기 모인 사람들이 같은 게 하나 있었는데 그것이 예수님이 이전에 하셨던 그 말씀에 대한 순종하는 그 태도에서만큼은 그들이 하나 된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집으로 가지 않고 서둘러 갈릴리로도 가지 않고 예수님이 이전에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미 예수님으로 들어서 알고 있던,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고 한 이미 알고 있던 그 말씀에 대한 이 제자들의 순종하는 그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죠. 만약 그 당시 이 제자들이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머물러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그리고 또 사도행전에 나타난 많은 그 역사들에 동참할 수 없었겠죠. 하나님께 내 뜻을 맡기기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이미 우리가 들어왔고 알고 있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럴 때 성령이 내 뜻을, 내가 맡기고 싶다가 맡겨지질 않아요. 성령이 맡기도록 끌어주셔야 되거든요. 이미 알고 있는 말씀으로 순종할 때 성령이 내가 붙들고 있던 이 내 뜻을 그분께, 하나님께 맡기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거죠. 또한 내 뜻을 하나님께 맡기기 위해서 기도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께 내 뜻을 맡길 수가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머물며 기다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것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 예루살렘에 가서 머물며 기다리는 동안에 뭐 하고 있었느냐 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기다리는 동안에 여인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들과 함께 오직 기도에 진력했다는 거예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그럴 때가 너무 많잖아요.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막막할 때, 모를 때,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일이 있어요. 꼭 필요한 일이 있는데 그것은 스탑, 멈추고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해야 돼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나님의 때를 신뢰해야 돼요.
신뢰하고 기도하면서 기다리셔야 돼요. 이 기도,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고 기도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이 작업을 하세요. 왜냐하면 현재 그 상태로는 하나님이 선하게 사용하기에는 아직 하나님이 작업을 해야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고 기다리는 동안에 하나님이 작업을 하는 시간이거든요. 제자들이 기도하던 자리에는 이전에 믿지 않았던 사람들로 와서 지금 함께 기도에 지금 조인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는 사람을 변화시켰고 기도는 가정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제가 지금 교육전사부터 한 31년 정도 우리 이민교회에서 해온 것 같은데요. 그동안에 참 여러 케이스 참 많이 봤습니다. 지금 이제 청년들 가르쳤던 친구들이 52세, 3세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참 많이 보면서 특히 이제 그 유스 아이들 전도사로 사역할 때 그 친구들 참 문제 많잖아요. 그 부모님들 찾아와서 상담하고 늘 그때 오래전에도 제가 이렇게 부탁했던 말씀, 지금은 애들이 안 변해도 지금 당장 안 변하더라도 부모님이 기도하면 기도는 정직하더라고. 사람이 지도는 손으로 그리는데 인생의 지도는 기도로 그리더라고. 기도한 대로 그대로 세월이 10년, 20년 지나 보니까 기도한 대로 자녀들까지도 기도한 대로 그대로 지도가 그려져 있더라고. 그래서 기도는 사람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고 공동체를 변화시키고 기도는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한 첫 번째 원리는 내 뜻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내 뜻을 하나님께 맡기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이미 들어서 알고 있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신뢰해야 돼요. 하나님의 때를 반드시 신뢰해야 돼요. 그리고 기도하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알고 깨닫는 은혜를 주십니다. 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한 두 번째 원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번에는 신뢰하는 것입니다. 자, 사도들이 아주 중요한 문제 하나에 지금 봉착해 있었습니다. 12명의 제자들이었는데 한 명이 빠져버렸어요. 자, 이게 빠진 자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자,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우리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막막할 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됩니까? 이게 우리의 본능적인 반응이죠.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라 사람들 먼저 찾아 사람들의 소리를 듣자, 경험자들 듣고 듣자 필요한 얘기예요. 근데 그보다 먼저 가야 할 곳이 있거든요. 사람들의 말, 내 생각을 또 내 생각에 자꾸 우리 자신이 내 생각에 자꾸 기울이는 거죠. 그리고 내가 감정이 지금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자꾸 기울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misleading이 되는 거죠. 그보다 먼저 가야 될 장소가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가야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일치된다는 거예요. 사람의 말은 일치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내 생각도 내 감정도 실제와 일치되지 않을 가능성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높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100% 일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벌떡 일어나서 책을 펼치면서 형제 여러분, 이 일은 성경에 기록된 일입니다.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한 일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이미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이미 예언되었던 내용이라고 지금 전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을 유대 종교 지도자 은 30냥 받아서 팔아넘겼던 그 가룟 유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을 팔아서 받았던 돈으로 밭을 샀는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가 산 밭에서 비참한 창자가 터져나오는 비참한 죽음을 가룟 유다가 맞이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 베드로는 그 가룟 유다의 빈자리에 다른 사람이 취할 것이라고 하는 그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여러분 보십시오. 이 시편은 지금으로부터 1000년 전에 BC 1000년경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지금 그때는 AD 30년에서 34년 그 시기였을 텐데 1000년 전에 가룟 유다의 자리를 다른 사람이 취할 것이라는 것을 1000년 전에 예언했던 말씀이 지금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을 결코 가볍게 취급하지 않고요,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인생의 중요한 결정 앞에서, 선택 앞에서, 뭐 그렇게 아주 시리어스하게 중요하지 않더라도요, 사람의 말보다 필요해요. 그러나 순서가 있다는 거죠. 사람의 말보다, 그동안에 우리가 쌓아온 경험에서 나온 우리 생각보다, 또 현재 내게 일어나는 이 감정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가야 돼요. 그리스도인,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아마 이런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무슨 문제라도 탁 엎어질 줄 아는 사람. 어디에 엎어진가? 말씀 앞에 탁 엎어질 수 아는 사람. 여기 문제 일어난다. 무릎 기도 앞에 탁 엎어질 수 있는 사람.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하나님 말씀 안에 있어요. 자, 구약 시대에는 성경이 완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선지자들의 직통으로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지금 시대는 완료가 되어서 계시의 말씀이 완료 끝. 여기에 더해서 뭐 위에서 받았다면 그게 이단인 거죠. 하나님이 우리 하시고 싶은 말씀은 성경 66권 안에 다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뜻을 듣고 싶으면 성경 말씀 안에 들어가면 자신의 뜻을 전부 다 이렇게 담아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찾는 사람들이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확실하게 깨닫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성경 말씀 안에서 하나님 뜻을 분별할 것인가라는 이 실제적인 문제거든요. 근데 성경은 구체적으로 막 이렇게 비즈니스를 이 골목에 가서 이렇게 하는 그런 말은 안 써 있어요.
우리는 답답하게 빨리 뭐 구체적인 그 이야기들이 가이드라인이 성경에 좀 딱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런 이야기는 성경에 없어요. 그런데 성경은 큰 방향을 줘요. 큰 원리를 줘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상황을 바르게 밸런스 있게 균형 있게 보게. 이 균형이라는 말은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게 살아온 인생의 노하우가 있잖아요. 그 경험이 있잖아요. 그리고 감각이 있잖아요. 촉이 있잖아요. 그걸로 일단 판단이 돼요. 근데 그것만 판단되면 기울어진 운동장처럼 기울어진 거예요. 균형이 안 맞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의 관점으로 이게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균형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 일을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상황 앞에 설 때 바르고도 균형 있게 볼 수 있는 기능을 하나님 말씀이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우리 노하우, 센스, 촉을 가지고도 굉장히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런데 밸런스가 무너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의 크기만 보고 결정을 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하셨는가를 기억하면서 생각하면서 선택을 하게 돼요. 예를 들면요, 새로운 잡을 지금 찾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리고 창세기 1장 1절을 지금 읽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잡을 찾고 있는데 창세기 1장 1절을 지금 읽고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이 말씀이 잡 찾는 거 무슨 관계가 있어요? 아무 관련 없잖아요. 아니, 잡 찾는 거하고 천지를 창조한 거 관련성이 없어 보여요, 겉으로는. 그런데 성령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 말씀 속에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을 어디로? 잡을 찾고 있는 그 현실의 문제 속에 쭉 성령이 데리고 이끌고 가서 거기 연결, 적용을 시켜주는 거예요. 천지 우주 만물을 지으신 주권적인 능력의 하나님, 지금 현재 내가 잡을 찾고 있는 문제에 성령이 쭉 끌고 와서 연결, 적용을 시켜주네요. 그러니까 오늘이나 앞으로나 내가 잡을 선택할 때 주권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신다는 믿음이 장착되면서 그 믿음에서 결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믿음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구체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안 나와 있지만 큰 방향을 보여주고 큰 원리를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성경을 펼쳐도 상관없어요. 때로는 어떤 분들은 자기 상황과 맞는 말씀이 어디냐 묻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성경 어디를 펼쳐도 내가 지금 부딪히는 상황과 다 성경은 연결시켜줘요. 큰 방향과 큰 원리를 다 적용을 다 시켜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한 세 번째 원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자, 사도들은 세 가지 단계를 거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분별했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사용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방향을 알려줘요. 큰 틀에서 방향을 알려주는데 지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동할지를 지혜는 알려줘요.
말씀은 큰 방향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지혜는 구체적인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은 말씀에 부합한 분명한 기준을 세우고, 한 사람이 비어있는 자리잖아요. 12명 가운데 한 사람이 비어있어요. 이 한 사람을 채워넣어야 되는데 그럼 어떤 기준으로 사람을 뽑을 것인가? 그 기준이 하나님 말씀과 부합되는 기준을 이제 세우는 거예요. 그것이 처음부터 예수님과 함께했던 사람들 중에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목격하고 그 부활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 중에 가룟 유다의 빈자리를 채우기로 이 기준을 이제 세운 거예요. 자, 이것은 제자들이 말씀을 상황에 맞게 지혜롭게 이제 적용한 그런 결정의 케이스가 되는 거죠. 참된 지혜는 어디서 오느냐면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온 지혜는 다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훈련되어져요. 대단히 중요해요. 우리의 모든 신앙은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여기서 훈련되어져야 돼요. 상당히 불편하기도 하고 어려운 일도 많이 겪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는 몸이라는 거예요. 몸이라는 거예요. 건물 같으면 막 돌멩이 던질 수도 있겠는데 교회가 이 건물이 아니라 몸이 예수님의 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같이 다 이게 파트 파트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몸 안에서 훈련되기를 원한다. 그 지혜가 말씀으로부터 딱 오면 그 지혜가 몸인 공동체에서 훈련되어지기를 원한다. 그리고 기도 가운데 확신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지혜는 하나님 말씀과 현실을 이어주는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분별하는 두 번째 단계는 기도로 하나님께 묻습니다. 자, 사도들은 두 사람을 일단 후보를 세워놓긴 했어요. 근데 바로 결정 안 했어요. 후보 두 사람을 자기들이 세운 기준에다 세우긴 했는데 결정을 바로 하지 않고 그들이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자, 하나님께 그들이 기도했다는 것은 무엇을 놓고 기도했을까요? 두 사람을 예비 후보를 딱 세워놓고 뭘 위해서 기도했을까요? 자기들이 보기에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를 물었던 거죠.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인생의 중요한 선택의 순간들에서 우리가 바르게 인도를 받아야 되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좀 괜찮아요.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다시 또 뭐 make up 할 수 있는 찬스 있다 그러는데, 인생의 시간을 많이 사신 분들은 그에게는 우리에게 남아있는 시간이 너무 짧다는 거예요. 그 방향을 잘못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또 시작하기에는 주어진 시간이 너무 짧다는 거예요. 너무 짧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선택할 때마다 바른 리딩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에게는 바르게 그 방향을 갈 수 있는 자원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우리는 불완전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없어요. 우리는 거듭났어도 will, 의지 자체가 불완전한 의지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엑서사이즈 하면 전부 다 여기서 문제투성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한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완전한 의지를 이렇게 딱 통제를 받아요. 다스림을 받아요. 그러면 불완전한 의지가 완전한 조율을 받으면서 엑서사이즈 할 때 이렇게 바르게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동이 막혀요? 아예 무릎 꿇죠. 서가 막혀요? 아예 무릎 꿇죠. 남이 막혀요? It's okay. 무릎 꿇죠. 북이 막혀요? 아, 무릎 꿇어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배짱이고 담대함이라는 거죠. 자, 세 번째 단계, 하나님 인도하신 부분의 세 번째 단계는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자, 사도들이 지혜롭게 기준도 세우고 그리고 기도해서 이제 사람들을 이제 세우려고 하는데 마지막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기 위해서 마지막 한 일이 뭐냐면 제비뽑기를 해요. 제비뽑기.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그 결과까지도 다 하나님께 맡겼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께 다 맡겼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흥미로운 것은 제비뽑기는 더 이상 등장 안 해요. 근데 오늘날에도 제비뽑기를 하는 데가 있어요. 대단히 대단히 잘못된 거예요. 성경적으로 잘못된 거예요. 그냥 잘못된 게 성경적으로 잘못된 거예요. 비성경적인 거예요. 왠지 아세요? 구약 시대에는 그런 제비뽑기가 그런 방식을 또 하나님이 하나님 뜻을 이렇게 보여주고 인도하시기도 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완벽한 계시의 말씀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성경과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제비뽑기보다 훨씬 확실한 툴, 성경과 성령을 주셨어요. 그래서 말씀을 읽으며 기도하며 성령의 인도를 받을 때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디 있는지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지금도 앞으로도 많은 선택의 순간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이렇게 한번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나는 무엇을 기준으로 결정하려고 하는가? 나는 무엇을 기준으로 결정하려고 하는가? 예, 많은 분들이 사람들의 opinion, 또 자신의 그동안의 인생의 노하우의 경험에서 나온 생각들, 그리고 자신의 현재 감정, 이런 부분들에 근거해서 결정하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그런 세월이 지나면 뒤를 돌아보면 많은 아쉬움을 남기게 돼요. 많은 아쉬움을. 나는 무엇을 기준으로 내가 이 선택을, 이 결정을 하려고 하는 기준이 무엇인가? 무슨 기준으로 내가 이 결정을 하려고 하는 것인가? 자, 이 질문 앞에 설 때마다 내 뜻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과 지혜와 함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우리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지식과 경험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진리의 빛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 진리의 빛으로 비춰주십니다. 그 빛난 말씀이 우리들을 겸손하게 하면서 그 빛난 말씀을 통해서 참된 지혜를 구하게 합니다. 참된 지혜는 성경의 권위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을 가질 때 참된 지혜가 우리 안에서 이제 워킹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바로 이 마음을 품음으로 하나님의 그 자신의 길, 그 우리 각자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이 계획하는 목적하는 그 하나님이 그리고 있는 길이 있거든요. 그 하나님이 그리는 길이 우리 각자의 삶 속에 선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